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관공서의 휴게 공간 그리고 미니 도서관에 설치한 공간 맞춤형 펜던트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관공서 도서관에 설치된 펜던트 라인 조명은 단순한 조명을 넘어 하나의 공간 디자인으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천장 루버와 어우러지는 조형미는 공간의 깊이를 더하고 조명은 사각지대 없이 고르게 퍼져서 시민 누구나 편안하게 책과 휴식 모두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식물과 함께 어우러진 조명의 곡선은 자연을 닮은 휴식처럼 느껴지며 공공공간에서의 문화적 감성과 품격을 동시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조명의 기능을 넘어 감성을 품고 일상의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공간 맞춤형 펜던트 라인 조명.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